어서 원자를 데려오래도 내가 살 길은 오로지 원자뿐이다. 가서 이 어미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갇혀있다 전하거라.
종일 대비마마와 함께 계신다 하지 않았습니까? 소인이 어찌 대비 전에.
무슨 수를 쓰든 데려오라지 않느냐!
아직도 욕심을 버리지 못하신 겝니까?
어미가 아들을 만나고자 하는 것이 왜 욕심이더냐?
이제 그만 내려놓으시지요. 증자와 증인까지 다 나왔는데 언제까지 버티실 겝니까?
난 억울하다. 모두 모함이야!
좌상이 살려두겠습니까? 자신의 그림자라도 밟힐까 모두를 없애왔습니다. 마마께서 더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게 무슨 소리냐?
차라리 솔직하게 털어놓고 진심으로 용서를 비세요. 그것이 마마께서 목숨을 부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잘 생각해 보시지요.
아니 저기 뭐라 하시는 거요?
아이고, 보니까 묵은지죄라는데.
그죠?
역모라는 것 같은데. 글쎄. 아, 역모는 아이, 그나저나 잘못되는 거 아니야? 은 1,000냥을 준대. 역모를 1,000냥이나? 그래.
그건 1천.
1,000냥이.
견사부라니요?
확실합니다. 최근에 전하께 독대를 청한 건 견사부가 유일하다 합니다.
아니, 견사부가 어찌 10년 전에 그 증자를 가지고 있었단 말입니까?
까지 다 나왔는데 언제까지 버티실 겝니까?
난 억울하다. 모두 모함이야!
좌상이 살려두겠습니까? 자신의 그림자라도 밟힐까 모두를 없애왔습니다. 마마께서 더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게 무슨 소리냐?
차라리 솔직하게 털어놓고 진심으로 용서를 비세요. 그것이 마마께서 목숨을 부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잘 생각해 보시지요.
아직도 욕심을 버리지 못하신 겝니까?
어미가 아들을 만나고자 하는 것이 왜 욕심이더냐?
이제 그만 내려놓으시지요. 증자와 증인까지.
무슨 수를 쓰든 데려오라지 않느냐? 어서 원자를 데려오래도 내가 살 길은 오로지 원자뿐이다. 가서 이 어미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갇혀있다 전하거라.
종일 대비마마와 함께 계신다 하지 않았습니까? 소인이 어찌 대비 전에.